하려고 저녁마다 끼니 거리지 않고 막 고기 먹고 막 엄청 먹고 자니까 자꾸 얼굴이 더 띵띵 부어요. <laughs> 어느 댓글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머 윤정씨 이제 얼굴 좀 더 갈아엎으지 말라고 그만 갈아엎으라 그러는데, 아, 더 안 갈아엎었어요. 지금 자꾸 먹어가지고 얼굴이 붓네. 막 신경 쓰면 또 아유 저녁마다 그냥 자꾸 눈구녕이 아파갖고 눈물이 나와갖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부어요 막. 응. 응. 절대 이제 손 그만 댔으니까 걱정 마셔요. 응. 형님 이거 디스코 해가지고 3 해가지고 늘려주면 돼요. 늘려주면 돼, 늘려주면. 더 늘려줘. 생각이 난다. 봄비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듯이 저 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비가 오면 잊어질세라. 너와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봄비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그대 너도 아프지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외투를 치고 돌아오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공기를 새라 안 먹어서 약해질 때라 힘든 세상 정말을 세라 사랑을 아빠를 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 핑 도네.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네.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진짜 이 엄마라는 단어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마음이 따뜻하고 저한테 요즘에 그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자는 강하지 않지만 엄마는 강하다고, 그 말처럼 엄마는 정말 강한 것 같아요. 뭐든지 할 수가 있는 자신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엄마들도 애기들을 이렇게 키워보면 제가 그랬거든요. 예, 제가 솔직히 등치가 작다 보니까 몸이 약하니까 무거운 걸 못 들어요. 예, 막 한 15kg 막 이런 거 못 들거든요. 근데 우리 이 딸내미는 번쩍번쩍 들어요. 그게 엄마의 힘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냥 물건은 못 집는데 희한하게 그냥 애기는 버떡 들어요. 그리고 동작도 빨라지게 되고 다른 건 느려도 예, 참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들은 저기 우리 이모는 저기 자제분이 몇 분 계세요? 안 계셔요? 뭐 짝짓기를 안 하셨구나. 아유, 나는 짝짓기를 해갖고 딸내미가 하나 있어. 예. 그리고 우리 또 보면 요 가운데 엄마 일남 일녀. 아, 그러면은 짝짓기 2번 하셨네요. 아, <laughs> 그러셨구나. 아이, 그래요. 정말 우리 엄마들은 대단한 거예요. 대단해. 예, 그래요. 어서 오세요. 네, 잘해드릴게요. <laughs> 예, 예, 잘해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아, 젓가락에 얘기한다고 대꾸도 안 하고 막 쳐다보지도 않고. <laughs> 예, 그러면은 이제 장구 치면서 노래 한 곡, 예, 해드릴게요. 장구 치면서 노래 해드릴까요? 아니면은 좋아하시는 노래 한 곡 하고 장구 치는 거 하고 그럴까요? 내가 내려가서 여쭤봐야지. 네. 뭐 좋아하시는 거 있으셔요? 이뻐요? 아유, 가까이 가서 보면 더 이뻐요. 네. 눈구녕도 굉장히 크고요. 그지요? 네. <laughs> 뭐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셔요? 아우, 이쪽에는 춥네. 여기 난로 앞으로 바짝 오시지 세상에. 괜찮네요. 광대, 풍각쟁이, 거기 이렇게. 차례 있다가 나 하니까 나온 거야. <laughs> 우리 차덕이. 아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내가 해결해 드릴게. 우리 요 앞에 이모들. 어? 뭐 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내가 다 해드릴게.
내일이 무슨 요일이냐고.
내일이 무슨 요일이냐고요? 어머, 내일 금요일. 아, 우리 거지들 이제 대박 치는 날. 예. 우리는 다른 분들은 저 토요일 일요일이 피크잖아요. 우리는 금요일 토요일이 피크예요. 일요일은 안 치네. 왠 줄 알아요? 전부 토요일 일요일 날 노시다가 이제, 아니 금요일 토요일 날 노시다가 일요일 날은 전부 이제 저 월요일 날 출근하시려고 일찍들 퇴근하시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일요일 날은 개털이네. 그러니까 금요일 토요일이 제일 좋아요, 우리는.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 이제 손님이 많이 <laughs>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또 내일도 뭐 우리 뭐 회원분들, 팬분들만 오실 것 같아요. 차에서 한 박스 나온다고요? 사람이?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차에서 뭐 사람이 나온다는 줄 알고. 예? 예. 예, 풍각쟁이 광대 공연 작품, 예, 공연 작품이나 그쪽에 뭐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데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됐어. 혹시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그 공연 작품 아니면은 있어요? 네, 거기 두 개만 올려주실래요? 네? 예? 예, 예, 조심히 가셔요. 그래요. 가실 때 나한테 얘기 안 해도 돼요. 오실 때 나한테 얘기 안 했잖아요. <laughs> 이래서 한번 웃는 거죠, 그죠? 딱딱하게 노래만 하고 막 그러면 재미없네. 자, 준비됐으면 가보겠습니다. 음악 큐! 아, 괜히 했나봐요. 힘들기만 하고. 아, 막 여기 언니들이 왔다 갔다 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냥. 어떻게 그냥 괜찮으셨어요? 그래요. 한 분만 두 분만 계셔도 또 이렇게 예, 좋아하시면은 저는 그거 이상 없네요. 사람 많이 있어갖고 막 그냥 소리만 시끄러운 것보다 그래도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진정하게 잘했다고 박수 쳐주시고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좋아요. 감사해요.
오늘은 내가 의상을 잘못 입었나? 오늘 잘 안 맥히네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나 잘 맥혔거든요. 막 손님들이 와 이쁘다 막 그러고 그랬는데 오늘은 내가 그냥 와우 의상을 잘못 입었는지 아니면 화장이 잘못됐는지 <laughs> 눈구녕을 아이라인을 너무 세게 그렸나? 감독님 막 이렇게 눈구녕이 크게 올라갔어요? 괜찮아요? 그래요. 솔직히 저번에보다 많이 이뻐졌죠? <laughs> 아이고, 그래요. 이제 그러면 딱 이제 조용한 거 하나만 하고 이제 찌그러질게요. <laughs> 나도 들어가서 이제 만두 먹어야지. 지금 안 먹으면은 이제 이따가 또 못 먹어요. 왜냐면 식구들이 살찐다고 늦게는 안 먹으려고 그래요. 나 혼자 처먹으려면 또 외롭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두 먹고, 근데 솔직히 이제 만두 물려 물려. 아, 지겨워 죽겠어 이제. 가까운데 그냥 쉽게 먹는 게 만두라. 아우 이제 내가 원래 밀가루 음식을 안 좋아해요. 하고 짜장 짬뽕은 이제 그만 먹고 싶다 했더니 이제는 만두로 내릴 때 조져가지고 <laughs> 이제 그래요. 아무튼 그러면 제가 하나만 하고 이제 들어갈게요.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가 하나가 있어서 그래요. 예, 예. 저 생김새 봐봐요. 어디에 같이 생겼어요? 서울 여자 같이 안 생겼어요? 강남. <laughs> 강남. 예, 그래서 서울 여자 한 곡 부르고 싶어가지고요. 서울 여자 다 아시죠? 아니면 갈색 추억? 갈색 추억? 응? 강남? 아, 그런 거 말고요. 나 조용한 거 하나만 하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강남 스타일 말고, 예, 서울 여자. 서울 여자가 낫겠네. 서울 여자. 원래 내 CD에도 막 이런 거 다 불렀는데요. 예, CD는 어차피 말아먹은 것 같고 CD 팔 연보를 잘 안 하네. 서울 여자 하나 하고, 예, 저기 할게요. 그래요. 제 키요? 우리 언니 말 따라 180이에요. 세 분 계시는데 함성 소리는 제일 컸어요. 감사해요. 이런 거 좋아해 주시니까 다행이네요. 예, 이제 형부가 하실래요? 아우 세상에 손님도 안 계시는데. 아무튼 저는 이제 요만 들어가고요. 이제 국민의 형부 우리 봉삼이 품바님 <laughs> 우리 형부가 이제 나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을 좀 모실 겁니다. 즐겁게 봐주시고, 박수 안 쳐주셔도 되니까 그냥 웃어주기만 하세요. 아셨죠? 예, 솔직히 박수 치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웃어주시고 그냥 딱 끝나면 박수 한 번만 쳐주시면 돼요. 아셨죠? 네. 아무튼 우리 또 이렇게 저 윤정이를 봐주시고 또 이뻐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냥 좋은 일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